네, 여러분 신진서와 미위팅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미위팅 선수가 요즘 뭐 대단하죠. 여러분 뭐 느끼시면 아시겠지만 미위팅 선수가 최근에 이제 몽백합배 우승을 하면서 완전히 뭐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요즘 이제 경계해야 될 대상들이 의외로 또 미위팅이 또 잘 두거든요. 예, 미위팅 또 한국 선수들한테 이번에 또 많이 이겼잖아요. 갑조리그에서. 그런 거 감안하신다면은 신진서 선수가 좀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이쪽으로 다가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여기를 바로 이렇게 들여다볼 수도 있어요. 근데 바로 들여다보면 아마 좀 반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고요. 밀었네 여기를. 예, 이거 오히려 막히는 게 더 아프다는 얘기죠. 이런 거 두면은 여기 넣은 다음에 이렇게 막는 게 선수가 되면은 이런 거 싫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하나 밀었습니다. 예, 누르고. 자, 두 칸을 뒀다. 여기 날일자 두면 어차피 백의 모양이 무너지니까 백이 뭐 다른 데를 두잖아요. 그럼 이거 두고 이렇게 뛰면은 이게 모양이 아주 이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밀어놓은 순간에는 이제 막는 것도 선수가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예, 그런 면에서 좋다 이런 뜻이죠. 어우, 쉬웠어요. 일단 일감은 씌우고 싶죠. 예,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를 못 두게 만드는 그런 의미가 강하니까, 예, 일리가 있어요. 예, 입구자. 자, 이게 지금 이걸 다가왔는데 요즘은 이렇게 붙이잖아요. 여기를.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죠. 옛날에는 뭐 당연히 여기 붙이는 건데 요즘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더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이 붙이는 수가 훨씬 많이 쓰입니다. 어우, 젖혔어요. <laughs> 그냥 바로 그냥 싸우자 이거죠. 예, 붙어보자. 뭐 있나? 뭐 한번 붙어보자. 뭐 이런 뜻입니다. 엄청 강수죠, 이거는. 그냥 조금 강수가 아니에요. 그냥 완전 부러뜨리겠다는 뜻도 들어가 있으니까. 어우. 야, 이걸 갖다가 근데 치네. 여기서 이걸 치고 이렇게 밀 수도 있거든요. 예, 미위팅 또 실립하니까 이렇게 둘 수 있는데, 근데 이건 이제 자세가 여기랑 연결이 되면서 백의 모양이 좋아지니까 그게 싫다는 건데, 어우, 쳤어요. 막았다. 자, 입구자를 뒀는데 입구자 두는 수를 두면 여기를 두고요. 이거는 뭐 이렇게 바꿔치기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둬서, 예, 이렇게 두면은, 예, 바꿔치기죠. 여기가 이제 두터워졌는데 이쪽에 백돌이 있으니까 이제 쓸모는 없어요. 이 두터움이. 대신에 이제 귀는 백이 차지하고 흑은 이쪽 잡았으니까, 아, 이렇게 타협이 되네. 절묘하게 타협이 되네. 예, 이거는 뭐 바꿔치기, 이거 단수 안 치고 날짜 뒀어요. 단수 치는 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제, 예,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 이거는 그냥 단수 친 것보다 이렇게 되면은 요 돌이 여기 단수 친 것보다 이쪽에 있는 게 낫다는 얘기거든요. 조금 더 낮게 둔 거죠. 예. 그러니까 흑도 이걸 후수로 당하기는 싫으니까 백한테 이거 두란 얘기입니다.
자, 맞고, 젖혔어요. 이거, 야, 이거를 젖혔네. 예, 이거는 사실 절대 선수는 아니죠. 예, 단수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요렇게까지는 선수예요. 다 틀어막히는데 사실 여기만 보면은 흑이 엄청 당했는데 요 젖혀있는 수가 굉장히 두텁다는 거예요, 지금. 그쵸? 굉장히 두터운 의미가 있습니다. 자, 젖히고 푹 들어갔다. 요거는 좀 의미가 있는데 위로 막으면 여기를 나가고요. 이렇게 호구를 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쪽을 막으면 여기를 젖혀서 이걸 막았을 때 이 굴복시키는 게 아주 기분이 좋고요. 그럼 그게 싫어서 여기를 단수를 치면 이렇게 넘어가서 그냥 쭉 그냥 여기를 백이 집으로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여기 이제 두터우니까 이거 뭐 이쪽 해봐야 의미가 없죠. 실리 버는 게 훨씬 낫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실리를 양쪽으로 다 버는 게 낫다, 이런 뜻입니다. 예, 위로 막았는데, 예, 이게 지금 호구 쳤을 때 여기 넘는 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맛보기 보는 거예요. 예, 단수 치네. 어우, 손을 뺐네. 예, 이거 안 넘어가네요. 일단 넘어가야 되는데. 예, 넘는 게 지금은 딱인데요. 예, 넘으면 이쪽 온다는 얘기인데, 아니 그래도 이거 넘는 게 너무 크지 않나요? 아니 아무리 여기가 좋아도 넘는 거보다 못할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막히는 게 아픈데 신진서 선수. 일단은 무조건 넘고 싶은 <laughs> 장면인데, 예, 신진서 선수가 뭐 버틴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아예 뭐 해볼 때까지 해보자 뭐 이런 뜻인데, 의외입니다. 예, 다 틀어막고 여기 근데 이거 막힌 순간에 이제 여기 느는 것도 있고요. 이게 지금 이게 막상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뭔가 지금 흑이 공세를 취해야 돼요. 예, 미위팅이 공세를 취하지 않으면 여기 공짜로 뺏긴 거나 다름없으니까 요거 막은 다음에 공세를 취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끊었죠? 축이 안 되니까 너무 끊고 싶어요. 아, 버리네. 이거 두면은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아니 그냥 이거 잡는 순간에 여기 그냥 가만히 놔두고 또 손 뺄 것 같아요. 예, 뭐 이런 데 갖다 붙인다든지. 예, 지금은 어차피 여기도 두텁고 이쪽도 두터우니까 백이 살기만 하면은 중복이라는 뜻입니다. 예, 거의 그런 거네요. 아, 이거 안 끊어잡아요. 예, 지금 왜냐면 끊어잡으면 모양이 너무 이제 좀 글쎄 이렇게 좀 이게 줄어든다고 해야 될까? <laughs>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야, 여길 꼈어? 근데 이건 살리고 싶다. 아, 젖혔습니다. 예. 오! 이거를 단수 치니까 여기를 갖다 붙였어요? 아, 느낌은 있다. 느낌은 상당히 있어요. 여기를 두면은 이건 단수 치고 따낼 때 여기 이으면 뭔가 좀 걸린 느낌이고요. 그러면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을 때 지금 요걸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호구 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럼 이거 따낼 때 여기를 가서, 근데 이게 빵 따내면 주는 게 맞나? <laughs> 예. 아, 이거 잇는다.
뭐 다음 수가 없지 않, 이게 이제 교환이 흑이 두기가 좀 괴롭다는 얘기인데, 자, 늘었어요. 빌었다. 근데 여기 호구를 안 치네, 이상하게. 예, 예, 호구를 안 치네요. 자, 늘었는데, 예, 살았습니다. 여기는 한 집이 있고, 요렇게 뒀는데, 요것도 여기 찝으면은 완전한 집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는 여기를 아무튼 말려버리면 결국은 집은 많지 않냐 이런 뜻이고요. 요거는 거의 살았다는 뜻인데, 요거 두면 여기 두고 이렇게 둬서 젖히고, 그죠? 예, 이게 선수니까, 예, 살았다는 얘기예요. 살았다는 얘기. 어우, 집어놨는데 눌러 막았습니다. 예, 지금 뭐 느낌은 여기 이제 두 칸 가니까 또 여기 호구 치는 것도 있고, 예, 이쪽을 뭔가 이렇게 받으면 여기 뛰어서, 그러니까 여기가 뭔가 모양이 이게 알차게 살아버리니까 흙이 거의 말라버린 느낌 있죠. 예, 뭐 아무 한게 없는. 그러니까 두텁기만 하고 그냥 끝나버렸어. 집이 하나도 없는 거. 막 그런 느낌. 근데 진짜 여기서 신진서 선수 신기하게 두는데 또 안 받자니 또 호구 치면은 여기 대마가 못 살아있어요. 찜찜해요, 자체로. 예, 이제는 진짜 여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 안 받아요. 예. 자, 미위팅 지금 버팁니다. 야, 미위팅도 이쪽을 키우네. 집이 별로 없어요, 흑이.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한가하게 이거 여기 두면 지금 이쪽에 좀 안전장치를 취해놨으니까 문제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뜻인데, 이걸 붙여? 이거 두면 끊겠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를 지금 지키기 위해서 요걸 한 점을 희생타 삼아가지고 여기 두텁게 만들어가지고 이거 집 다 여기 입구자 둬야 되거든요. 집 만들려면. 예, 그러니까 의도는 그거예요. 예, 끊으려고. 야, 여기 완전히 뭐, 이제 바둑이 완전히 여기서 뭐 어마어마한 사건이 나오네. 이거 두면은 의도가 너무 뻔하잖아요. 단수 치고 이거 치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만 지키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니까 60집이에요. 그럼 여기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70집, 80집이니까 80집을 뭘로 감당해? 감당할 수가 없죠. 어우, 밑으로 쳤습니다. 예, 지금은 2판 4판이에요. 예, 이건 끊을 순 없죠. 단수 치면 축이니까. 완전히 2판 4판이네. 어우, 지금 뭐 난리 났어요. 이건 최대한 여기까지 끌어당겼기 때문에 이쪽 집이 지켜도 이제 붙이는 수 있으니까 집이 안 나죠. 그리고 이 잡으면 집이 엄청나게 크게 난다는 얘기예요. 야, 난리 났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 지금 여기를 뒀는데 이거는 밑에서 산다. 여기도 두 집 안 나면 지금 죽는다는 얘기죠. 근데 신진서 선수가 이거 두텁게 두면 여기 호구 쳐가지고 이거 다 잡으러 가거든요.
예, 지금 늘었어요. 예, 여기를 두면 이거 진짜 호구 쳐서 올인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예, 올인 들어갔습니다. 신진서 선수는 이쪽을 그래, 차라리 내가 이걸 버린다. 버리고 이걸 다 잡는 거죠. 아니, 왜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두터워졌으니까 이게 올인이 돼요, 지금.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게 못 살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단수 치면. 이으면 막아서 한수 부족이잖아요. 죽었죠. 이거 죽으면 여기 다 죽었는데. 이거 다 죽으면 뭐 백이 무조건 이기죠. 지금 제가 볼 때는 자, 나왔다. 여기를 이으면은 아무튼 지금은 끊어 잡아서 못 산 거, 죽은 것 같고. 막았다? 여기가 좀 찜찜해졌네. 있는 수가 지금 성립이 되는 것 같다? 예, 이으면은 여기 받아야 되죠. 예, 받아야 되죠. 근데 요거 이어도 지금 못 살았다는 얘기네. 이거 이으면 이거 젖혀서 죽었다는 얘기네. 두 점 잡고도 지금 소화가 안 된다는 얘기죠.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그 두 점 잡고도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따냈습니다. 이거 단순 맞으면 이거 사활도 걸려요. 이제는. 그렇죠. 이렇게 되면 근데 이건 뭐가 문제냐면 여기를 지금 붙이면 백이 약간 살자고 하는 맛이 생긴 것 같고, 아니 문제는 여기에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아, 패로 이으면 죽었어요. 이으면 젖혀서 죽었으니까 패로 버티겠다. 근데 이 패는 패감이 여기가 공장인데? 예, 공장 아닌가요 이게? 이 전부 패감 아니에요. 그쵸? 자, 아, 이걸 버리네. 이걸 버리고 여길 둬서 여기 잡은 게 있으니까. 근데 이게 양타로 다 죽어가지고 이거를 이만큼 먹어도 이게 다 죽으면은 백이 이기지 않을까요? 자, 이었습니다. 예, 지금 이거 다 잡고 여기 다 준 거예요. 아니 근데 신진서 선수가 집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더. 자, 예, 이거 따내는 것도 선수 미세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전혀. 백집이 너무, 에이, 백집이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게 뭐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아, 이거는 신진서 선수가 이겼네요. 예, 예, 던졌습니다. 예, 안 돼요, 안 돼. 아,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 와, 근데 올인 들어간 게 완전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갖다가 오히려 죽인 걸, 이걸 죽이고 여기 올인한 게 엄청 잘한 거야. 와, 대단하다 진짜. 예. 만약에 그냥 여기를 갖다가 밑으로 안 치고 옆으로 쳐서 조이기 당했으면 졌겠다. 이걸 밑으로 친 다음에 오히려 이걸 버리고 이쪽을 잡으러 가는, 예, 올인 작전이 대박이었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가, 예, 중국의 미위팅 선수에게 정말, 제가 볼 때 역전승 같은데? 대역전한 것 같아요, 이건. 예, 설마 이게 죽겠어 하다가 진짜 다 죽은 것 같아요. 신진서 선수의 대역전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